하나님 말씀 시편 117편입니다. 자, 시작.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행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은 이 시편 가운데도 가장 짧은 절이죠. 1절, 2절. 그런데 가장 이 내용이 굉장히 함축되어 있어요. 그 첫째는 뭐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높이자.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자랑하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타내자. 우리가 땅에 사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곰곰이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냥 눈을 들어 세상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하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하늘과 땅을 지으셨고 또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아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이 땅에 태어나게 됐고, 또 공기라든가 이런 삼라만상의 모든 부분들을 우리가 바라보게 될 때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라뿐만 아니라 거기에 속해 있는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우리가 나타나자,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우리가 사는 동안에 얼마만큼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타낼까요? 아는 사람에게나 또는 가족에게나 또 형제 자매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들. <clears throat> 물론 여기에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일도 있겠죠. 이런 일들을 우리가 얼마나 나타냈겠는가. 앞으로 저와 여러분이 더 많이 하나님 하신 일을 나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를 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신 일 가운데 우리가 은혜로운 그런 일들이 많아요. 2절 시작. 우리에게 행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 사랑하심. 굉장히 큰 사랑을 갖고 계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리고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함이라. 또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저께 책 가운데 내용을 한번 읽어보니까 옛날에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만은 이 배를 타고 일을 하는 그 선장이 일을 하다가 그만 배가 파손되고 말았어요. 정신없이 이제 봤더니 그 동료들은 이제 올라오지 못하고 다 흩어졌고, 자기는 섬 끝에서 이제 어떤 무트에 올라오는 섬 끝에서 이제 깨보니까 있는 거예요. 그 섬이 무인도입니다. 굉장히 막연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배가 파손됐지만 이렇게 목숨을 살려준 걸 감사합니다. 그리고 속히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구조선을 보내주시고 지켜주십시오. 무인도니까 이제 뭐 섬에서 쓸려오는, 이게 바다에서 쓸려왔던 그런 것을 가지고 이제 당분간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뭐 폐목선 가지고 이제 자꾸만 오두막을 짓고, 또 보니까 거기에 다행히 이제 불을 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두막을 열심히 또 맨날 며칠 짓겠죠. 폐선 가지고 또 나무도 갖다가 짓고 막 그랬어요. 또 먹고 있어야 되니까 뭐 어떤 낚시도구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바닷가에서 이제 또 이렇게 잡아서 먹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빨리 구조선이 와야 되겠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그게 이제 맨날 며칠 이렇게 보낸 거예요. 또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먹을 것이라는 것은 뭐 낚시를 해야 되는 거니까, 아니면 그 주변에 있는 것을 주워서 이제 연명을 해야 되니까 낚시를 이제 이렇게 이제 하고 오는데, 자기가 그렇게 애지중지 지었던 그 오두막집이 불이 난 거야. 그러니까 또 한탄한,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힘들게 이 오두막을 지었는데 구조선이 올 때까지 내가 여기서 있어야 되는데 이 불이 났으니 이제 비 오면 내가 또 어떻게 또 피하고 어떻게 또 먹고, 이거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 막 신세 한탄하고 있는데 저기서 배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웬 배가 오지? 사실은 기도한 거잖아요, 배가 오기를. 막 여기 사람이 있다고. 그래서 이제 딱 와서 얼마나 고생 많으셨습니까? 막 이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찌해서 알고 왔냐고, 내가 있는 걸 어떻게 알았냐고. 아니 멀리 우리가 지나가는데 불이 나가지고 구조 신원지 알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았거든요. 전화위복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어처구니 없는지 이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왜 이런 억울한 일이, 왜 이런 끔찍한 일이. 네? 근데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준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좋은 것이 하나님에게 좋은 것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에게 나쁜 것이 하나님에게 영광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잘 알지 못해요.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주어진 일들을 가지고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즉 우리의 실수 실패가 성공으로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름을 잊어버렸습니다만 만년필을 만든 사람이 누구냐, 개발한 사람이 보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보험을 하다 보니까 잉크랑 펜을 꼭 가져가던 옛날에는 꼭 다. 근데 계약자랑 이제 계약을 쓰려고 잉크를 열고 이제 펜을 열고 이렇게 쓰기 시작하는데 잘못해가지고 이제 잉크가 확 엎질러졌어요. 계약이 망가졌잖아요. 계약이 파산됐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보험을 그 당시에 한 사람 이렇게 해서 계약을 쓰고 뭐 이렇게 했는데 잉크가 엎질러져 가지고 그 계약을 못하게 됐어요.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이분이 잉크가 쏟아지지 않는 그 펜을 어떻게 만들까 하다가 그 잉크를 그 펜 위에다 붙이면 어떡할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만년필이 나온 거예요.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그 메모지라고 하는 걸 이렇게 잘 떼었다 뒤에 메모지가 있잖아요. 이렇게 얇게 붙은 메모지가 있는데 이 메모지는 사실은 납품을 했는데 끈끈이를 덜 붙여가지고 떨어진 거예요. 가지고 자꾸 떨어지지 않아야 되는데 자꾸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착안해가지고 아 이거 한 장씩 떼어서 메모지로 하면 저기 이렇게 시대친 거거든요. 그 종업원의 실수거든요, 사실은. 유리글라스라고 하는 거 우리가 볼 때 그것도 깨트려가지고 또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 머릿속에 있는 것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는 합력해 선을 이룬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봐도 2절 시작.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진실하심, 변함이 없는 곧은 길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거죠. 그 변함이 없고 곧은 길로 있는 것이 뭐냐? 저와 여러분을 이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보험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자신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가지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저와 우리 보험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 다 보상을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제공해 주시길 하나님이 우리에 향하신 뜻이 이루어지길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돼서 하나님의 그 크시고 높고 위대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이 고지하고 나타나는 그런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씀 생각하며 통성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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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영원하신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아버지 영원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소서.